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개발 가이드 작은개발자입니다. 오늘은 거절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분이 회사에 지원을 했는데 회사에서는 면접도 보기 어렵다라고 답장이 왔다고 해요. 그 얘기를 하면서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지, 얼마나 개발을 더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걱정 섞인 글을 저한테 보내주셔가지고 읽게 되었는데요. 그걸 보면서 저도 마음에 와닿았어요. 저도 회사에 구직을 하기 위해서 이력서를 넣었다가 떨어진 적이 몇 번이고 있거든요. 취업 말고도 스타트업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발표를 하면서 투자를 받기 위해 그렇게 노력을 할 때 실패가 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이런 경험들은 저는 여러 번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매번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이게 아마 희망을 가지고 지원을 했기 때문에 마음이 아플 거예요. 이거 되면 되게 좋겠다, 이거 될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해서 지원을 했는데 결국에는 안 되었을 때 이 속상함은 몇 번을 시도하고 몇 번을 거절당해도 매번 속상합니다. 절대 익숙해지지가 않더라고요. 속상하지 않을 방법이 있기는 하죠. 그건 바로 희망을 갖지도 않는 거예요. 희망을 갖지 않으니까 속이 상할 일이 없겠지만 희망이 있어야지만 또 열심히 노력하고 시도해서 무언가 결과를 기다리고 정말로 운이 좋다면은 그 기회를 또 잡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희망은 노력을 하기 위해서는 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희망을 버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시도도 하지 않고 희망도 안 가질 수는 있지만 그런 인생이 재미있을 리가 없잖아요. 이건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건 아니고 제가 삶을 사는 어떤 방식이랄까 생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언제나 시도하고 희망을 갖는 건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매번 유튜브에서 하는 말이 그 얘기잖아요. 희망을 가지고 지원을 했는데 거절로서 대답이 돌아오면은 정말 속상합니다. 속상한 것은 절대 변할 수 없는 거고 거절을 당했을 때 저도 또 많은 분들이 자기한테 채찍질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못해서 그렇지, 내가 더 열심히 해야지, 정말 개발 공부고 준비고 끝까지 열심히 해둘 걸, 이렇게 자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단지 스스로 자신감을 깎아내리고 움츠러드는 것보다 그런 네거티브한 에너지조차도 포지티브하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면은 저는 개발자이기도 하고 창업하는 사람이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개발자와 창업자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문제가 무엇인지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아주 개발자스럽고 창업자스러운 접근이죠. 문제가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경우에선 내가 왜 떨어졌는지 이유를 모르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해요. 피드백이라는 걸 바로 받으면 좋을 텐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직접적인 피드백을 주는 경우는 잘 없고 내 스스로도 도대체 무엇을 잘못해서 여기서 통과를 못했는지 알기가 어려울 경우가 많아요. 특히나 경험이 많지 않으면은 눈치라는 걸 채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 문제가 무엇인지조차도 알 수 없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럴 때 어떤 게 문제인지 그 실마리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어요. 우선 첫 번째 방법은 면접이라는 것을 혹은 발표라는 것을 무조건 많이 해보는 겁니다. 첫 번째 시도에서 잘 안 되고 왜 안 됐는지도 잘 모르겠어. 그러면은 한 번 더 해보는 거예요. 두 번째에서도 안 되고 잘 모르겠어. 그러면 세 번째를 해보는 그런 과정을 겪다 보면은 마음이 조금 편해지고 상대방의 어떤 행동이나 반응, 그리고 무엇을 원하는지 조금 조금씩 더 알 수 있게 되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면접이라는 것에 편안해지면서 처음에는 면접하고 발표하는 자리가 그냥 내 머릿속에 있는 거를 최대한 말하고 틀리지만 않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면접이나 발표를 하지만 시간이 좀 지나면은 이제 마음의 안정을 찾으면서 상대방의 태도조차 볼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말했을 때 상대방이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질문을 많이 하더라. 이런 정보들을 모으다 보면은 내가 앞으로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나의 이력서나 발표를 어떻게 보완을 해야 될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창업을 한다고 다니면서 아이템을 가지고 사람들을 만나서 설명을 할 때 어쩔 때에는 같은 아이템인데도 불구하고 A라는 방식으로 설명을 해보기도 하고 어떤 사람한테는 B라는 방식으로 설명해 보기도 합니다. 설득하는 방식을 조금씩 바꿔보기도 하고요. A로 열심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상대방 반응이 별로야. 그러면 재빨리 B로 태세 전환을 해가지고 B로 설명을 한다든지 이렇게 세일즈맨처럼 화술이 조금씩 늘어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면은 내가 원하는 것을 더 잘 설명할 수도 있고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어서 더 많은 기회를 얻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시도를 많이 하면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여유를 부릴 수 있다는 것과 상대방의 태도를 확인하면서 내가 어떤 것이 부족한지, 어떻게 이야기하는 게 더 좋은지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면접관과 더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실제 피드백까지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요, 직접적으로 피드백을 요청하는 거예요. 면접을 하고 나서 혹은 이력서에서 떨어졌다 하더라도 도대체 제가 왜 떨어졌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질문하는 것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회사에서는 그 질문에 대답을 해줄 의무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미 채용을 안 하기로 결정된 사람이고 그 사람에게 시간을 더 들여서 피드백을 준다. 이거는 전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피드백을 요청할 때는 반드시 공손하게 요청을 해야 돼요. 마치 교수님한테 저 학점이 왜 C인지 모르겠어요. B쯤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모습으로 비춰지면은 아무도 피드백을 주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나의 상황에 좀 더 공감하고 나에게 연민을 느껴가지고 도움을 줄 수 있게끔 그런 화술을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는 이 회사에 너무 가고 싶었어요. 이런저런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지원을 했는데 안타깝게 떨어지게 되었어요. 혹시나 준비를 해서 귀사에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얻고자 한다면은 어떤 것을 더 준비를 해야 될까요? 열심히 준비를 해왔고 고민을 했지만 전혀 방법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도움을 주세요. 이 정도는 쓰셔야지 상대방이 안타깝게 여기고 어떤 후배를 보는 마음으로 도움을 줘서 피드백을 만들어서 전달할 수 있을 거예요. 피드백은 정말로 소중하지만 그것을 다 믿을 필요는 없어요. 회사에서 뽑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만들어서 전달했을 경우가 많거든요. 어떤 사람을 회사에서 채용했을 때 그 사람을 뽑은 이유가 무엇이냐, 혹은 뽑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정확하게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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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뽑지 않았습니다라고 말하긴 어려워요. 사람을 뽑을 때 많은 부분, 느낌에 의해서 뽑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안전하게 제출했던 자료를 가지고 사실에 근거한 피드백만 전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피드백조차도 소중하긴 하지만 그것보다 더 많은 말하지 못한 이야기가 있을 거라는 것은 염두에 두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법으로는 주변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는 게 있어요. 내가 어떤 회사에 지원을 했는데 떨어졌어. 거기서 나를 받아들이지 않았어. 이게 그렇게 자랑할 만한 것은 아니잖아요. 내가 창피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주변 사람들한테 말함으로써 우선 위안을 얻을 수가 있어요. 주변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한 번씩 거절을 당해보고 힘든 시기를 지나왔거든요. 동감이 되기 때문에 위로가 되는 말과 조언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 스스로 나를 객관적으로 보는 거는 어렵잖아요. 주변 사람들은 여러분과 그 회사를 객관적으로 보고 어떤 것이 문제였을 수 있겠다라고 제3자로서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 회사에서 피드백을 받을 수 없거나 부족했다면 주변 사람들한테 피드백을 추가로 요청하는 것도 좋은 생각입니다. 이렇게 힘들어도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어떤 것을 더 준비해야 될지 알게 되면은 좀 더 자신감이 생기고 다음 시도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시도에서 실패를 했을 때 또 스스로를 너무 자책할 필요가 없는 게, 취직이 되고 투자를 받고 이런 것은 모두 다 내 책임이 아니라 3분의 1 정도가 내 책임이고 3분의 1 정도는 회사 책임, 그리고 3분의 1 정도는 단순히 운이라고 생각을 해요. 경험이 많이 쌓인 사람들은 스스로를 자책하기보다는 무조건 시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3분의 1은 순전히 운으로 어떤 것이 좀 모자른다 하더라도 여러 번 시도하다 보면 어느 날은 운이 좋아서 성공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다 내 책임이고 개발 공부를 정말 많이 해서 준비가 되어야 되겠다. 투자를 받을 때에도 내 책임이고 프로덕트를 알아서 성장시켜서 그때 투자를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취업과 투자는 어떤 시기에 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해야 되는 시기라고 하면은 꾸준히 꾸준히 노력을 해서 어떻게든 결과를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어요. 취업도 투자도 단 한 번만 성공해서 들어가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어느 정도 위로의 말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사실 저도 지금 하고 있는 아이템에 대해서 투자를 받기 위해서 서류를 넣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서류를 넣고 나니까 내가 좀 더 열심히 할 걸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시도를 하였고 결과가 나올 거기 때문에 잘 기다리고 있으면 되는데 저도 불안하네요. 아마 실패를 하면은 저도 너무 슬플 건데 또 열심히 살아야죠. 아마 무엇이든지 열심히 하고 시도를 하면은 성공하는 그런 때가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시도가 되었건 실패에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한 번 더 시도를 해서 성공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작은개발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